올해는 여느 때와 다르게 무척 더운 것 같습니다. 아마 사무실 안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큰 더위를 느끼고 특히 바깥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그야말로 살인적인 그런 더위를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직장에서 아주 이마에 굵은 땀을 흘리는 그 일은 육체적으로 굉장히 고통스럽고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땀이 허무한 땀이 아니라 내 가족들을 생활을 책임지는 일이 되고 한 회사를 일으키는 일이 되고 또 나라의 발전과 성장을 위한 그런 귀한 땀이기 때문에 결단코 헛된 것이 아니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고귀한 액체가 세 가지 있는데 그것은 피와 눈물과 땀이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세계 제이 차 대전이 발발한 이후에 영국의 수상이었던 윈스턴 처칠은 국회에서 연설을 하며 온 국민들에게 참전을 독려하게 됩니다. 이때도 그가 연설 가운데 내가 이 순간에 바칠 수 있는 것은 피와 눈물과 땀이다 라고 그렇게 결의를 다지며 온 국민들에게 희생을 요구하고, 그리고 영국의 국민들이, 영국의 군대가 이 차 세계대전에 참여하게 되어지는 그런 기회를 만들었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피는 희생을 의미하지 않겠습니까? 사람이 피를 흘려야 할 때 피를 흘리지 못하면 노예적인 삶을 면치 못하게 될 것입니다. 희생을 통하여 얼마나 역사 속에서 얼마나 많은 아름다운 그런 일들이 열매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 가정이나 교회나 사회나 국가에서도 마찬가지겠습니다. 누군가의 그 희생을 통하여 가정이 평화롭게 유지가 되며 교회 공동체가 부흥과 성장을 이루어가며 나라가 안정되어 가는 이런 모든 일들은 누군가의 숭고한 피를 흘리는 희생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라 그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땀은 노력의 소산이라고 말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성실함의 증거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표현하기를 남자들의 이마에서 흘러내리는 굵은 땀이 남자들의 멋진 매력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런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참으로 많은 사람들은 수고와 노력으로 성공을 이루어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게으른 사람은 바라기만 할 뿐 아무런 열매를 얻지 못하는데, 사람이 땀을 흘리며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하는 것을 통하여 아름답고 위대한 것들을 성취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눈물은 정성을 나타냅니다. 언어를 함축하고 사랑을 드러낸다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신앙의 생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메마른 눈으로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쉽지 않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거룩하신 존재 앞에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될 때 누구든지 우리 자신의 삶의 부끄러움을 고백하고 눈물로 통곡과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눈물은 우리의 회개하는 삶이 진정한 것임을 나타내게 되고, 그 순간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향하는 우리의 마음을 드러내 보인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감동과 감격이 있을 때 눈물을 흘리게 되고, 영적으로 성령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속에 충만하게 역사될 때 우리가 또한 눈물을 흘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흘리는 이런 액체가 결단코 무의미하고 허무한 것이 아니라 위대한 역사를 이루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이루게 되고, 우리의 가정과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는 것임을 기억하고, 우리의 수고와 희생, 우리의 정성, 우리의 모든 노력들을 다함으로 여러분의 삶 구석구석에 아름다운 열매가 가득하게 맺혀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하나님 앞에 올렸고, 그 경외하심을 인하여 하나님께 들으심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가지고 예수님의 눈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흘리셨던 이 눈물의 의미가 무엇이었는가? 첫째는 인간을 사랑하는 눈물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삼 절로 삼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찾아가셔서 그 무덤 앞에서 눈물을 흘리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의 시인은 시편 팔십사 편 육 절에서 세상을 가리켜 눈물의 골짜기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 사람이 일생을 살면서 많은 눈물을 흘리며 살아갑니다. 가족을 잃은 슬픔의 눈물도 있고 건강을 잃어버린 아픔의 눈물도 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한 괴로움의 눈물도 있고 재물을 잃어버린 고통의 눈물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런 때에 누군가가 나와 함께 해주고 나를 위로해 줄 리가 없을 때 더욱더 큰 슬픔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우리 인생에게 가까이 오셔서 우리의 모든 슬픔을 담당하셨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게 될 때 우리가 흘린 그 모든 눈물을 닦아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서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대속의 죽음을 죽으신 이 모든 피와 눈물과 땀이 우리들의 구원을 이루는 하나님의 역사가 되고 있다는 사실을 증거해주고 예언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눈물과 고통을 결코 방관하지 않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종노릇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그 종노릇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구원을 호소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를 했습니다. 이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정령히 보고 그들이 간역자로 인하여 부르짖음을 듣고 그 우고를 알고 내가 내려와서 그들을 애굽의 이런 손에서 건져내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의 그 모든 고통과 아픔과 눈물을 친히 보시고 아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그들을 건져내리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그 백성들의 아픔과 고통과 눈물을 결코 외면치 아니하시고 그 가운데 찾아오셔서 위로하시며 싸매시며 고치시며 회복하시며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육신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공생의 삶을 통하여 슬픔에 잠긴 자들을 위로하여 주셨고 굶주린 백성을 먹이셨으며 병든 자를 고쳐주셨고 외로운 자들을 위로해 주시며 버림받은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셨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고난에 참여하시고 우리들에게 생명과 소망과 기쁨을 주신 것입니다. 오늘의 교회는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주께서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서 공생의 사역을 통하여 행하셨던 그 일들을 위임받았고 교회는 오늘날의 그 사명을 감당할 책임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병든 자를 치유하고 외로운 자를 친구가 되어주고 연약한 자들의 힘이 되어주는, 절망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희망의 빛이 되어주는, 여러분, 이런 사명이 오늘날 주의 몸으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어진 사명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눈물 흘릴 때 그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사람, 위로와 희망을 줄 수 있는, 여러분, 이런 주님의 제자로서의 그런 사명과 삶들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 예수께서 인간을 사랑하시는 그 눈물을 통하여 우리가 이런 교훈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께서 흘린 눈물의 의미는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눈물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친구 나사로가 죽었을 때 그 무덤 앞에서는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성이 멸망당하는 일을 앞두고서는 예수께서 소리내어 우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라와 민족이 멸망을 앞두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못하고 여전히 부패와 타락과 어둠 가운데 지나고 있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안타까움에 소리를 내어 통곡하며 그 백성들을 향하여 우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주후 칠십 년에 로마의 장군 디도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유월절에 모였던 백만 명이 넘는 유대인들은 이 디도에 의해서 다 죽임을 당하게 되어졌습니다. 이제 곧 멸망을 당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 멸망이 그들의 눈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알지 못하고 부패와 타락 가운데 세상 가운데서 빠져서 살아갔던 그 당시의 사람들을 바라보며 예수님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 민족들의 이런 불쌍한 운명을 향하여서 눈물을 흘리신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비참한 멸망이 다가오는데도 아직도 구원이 이르지 못한 채로 살아가는 그 민족의 구원을 향한 눈물이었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에는 국경은 없습니다. 국경을 초월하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게는 조국이 있다는 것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조국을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합니다. 선지자들도 조국을 뜨겁게 사랑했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약 성서에 나오는 예레미야 선지자는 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이 예레미야 선지자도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받고 그 예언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증거를 하는데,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이 곧 가까이 다가와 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며 안타깝게 그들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며 그들을 향하여 간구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호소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자기의 동족을 위하여 자기가 하나님에게 버림을 받을지라도 하나님이여 이들의 죄를 용서하여 달라고 기도했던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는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자기의 민족들을 특별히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고, 이런 민족을 사랑하는 그 마음은 자기가 하나님에게서 끊어져 없어질지라도, 자기가 희생될지라도 조국이 살아나고 민족이 살아나기를 갈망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큰 위기를 맞을 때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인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자기가 희생을 당하고 억울함을 당하고 투옥을 당하고 여러 가지 고통과 고난을 그들은 감수하고서 기꺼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그 자신들이 물질로 몸으로 모든 것으로 희생의 그런 피를 흘렸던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우리들도 우리 민족을 위하여 조국을 위하여 울어야 합니다. 우리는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제의 침략으로 종살이를 했고 동족 상잔으로 인한 사별과 이별의 고통을 가지고 있고 부패와 타락으로 사는 것이 사는 것 같지 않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오늘날 얼마나 부패하고 타락했습니까? 얼마나 어둠이 짙습니까? 하나님이 곧 심판하실 것 같은 그런 위기 속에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이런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아픈 마음을 가지고 안타까운 심정을 가지고 이 민족을 위하여 눈물을 흘릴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도 사무엘처럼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치 말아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래도 이 나라의 민족을 오늘까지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신 것은 새벽마다 밤마다 하나님 앞에 눈물 흘리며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가 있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기도는 미약할지 모르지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우리가 느껴질지 모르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기도를 들으시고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자비와 긍휼을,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우리들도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흘린 눈물의 세 번째 의미는 모든 인류를 사랑하는 눈물이었습니다. 인류가 죄로 말미암아 멸망하게 될 것을 바라보시며 흘린 영적인 통곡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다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고난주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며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눈물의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절규하며 하나님을 향하여 호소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눈물은 종교적인 눈물로 인류 구원을 위한 눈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예수님의 눈물이 있었기 때문에 인류들에게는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눈물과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면 죄사함을 받고 멸망당하지 않고 영생 얻는 길을 주님이 우리들에게 열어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족들에게 버림을 받았습니다. 동네 사람들에게도 버림을 받았습니다. 자기 백성에게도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자기를 따랐던 제자들에게서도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순간에도 하나님은 그를 버리지 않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직 유일하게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인류의 죄를 그가 걸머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도 그를 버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이 모든 인류의 죄를 그가 지고 죄인으로서 십자가에 달리실 그 순간만은 하나님께 버림을 당하신 버림의 그런 고통을 겪고 이와 같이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주님의 고통의 눈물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히 이를 갈며 통곡할 수밖에 없는 멸망으로부터 구원을 받고 눈물을 흘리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주님의 눈물이 우리들에게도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시편 오십육 편 팔 절에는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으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조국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우리가 인류를 위하여, 여러분 우리가 흘리는 이 눈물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하여, 여러분 우리의 흘리는 모든 눈물들은 하나님께서 그 눈물병에 우리의 눈물을 담아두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우리가 흘린 눈물들을 헤아리시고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는 우리가 흘린 그 모든 눈물들을 하나님이 다 닦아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주님이 닦아주실 눈물이 없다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허무한 인생이 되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땅히 흘려야 될 눈물을 흘려야 할 그때에 눈물을 흘리지 못함으로 여러분, 우리를 통하여 나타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이 그 순간에 나타나지 못한다면 우리의 삶은 얼마나 후회스러운 그런 삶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흘려야 할 눈물은 베드로처럼 지나온 날들 동안에 하나님 앞에 잘못 살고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한 죄를 통회하는 그런 눈물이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신실한 제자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처럼 구원에 대한 감격의 눈물이 있어야 나의 귀한 어떤 것이라도 희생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처럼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형제들을 불쌍히 여기는 눈물이 있어야 진정한 전도자의 그리스도인의 기쁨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서로 죄를 고백하며 사랑을 고백하는 눈물이 있어야 교회는 은혜스럽고 성도들은 행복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악한 감정을 우리 마음에 여전히 담아두고 서로 죄를 고백하지도 못하고 용서하지도 못한 채로 살아가는 여러분, 이런 삶은 얼마나 우리의 영혼을 짓누르는 그런 일이 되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잘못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누가 누구를 탓할 수 없는 사람들이라 그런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자신의 잘못됨과 부끄러움을 고백하는 일을 주저하지 말아야 합니다. 용서하는 일을 결코 어렵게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오천중앙교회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와 같은 주님의 모습을 닮은 모습으로 응답하는 삶을 통하여 이 몸된 교회가 아름다운 공동체로 세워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서로서로가 이런 아름다운 고백을 통하여 치유하고 놀라운 회복의 은혜가 일어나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주기철 목사님은 이런 시를 지었습니다. 눈물 없이 못 가는 길, 피 없이 못 가는 길, 영문 밖에 좁은 길이 골고다의 길이라네. 영생 복락 얻으려면 이 길만은 걸어야 해. 배고파도 올라가고 죽더라도 올라가세. 이런 각오로 눈물을 흘리며 그분은 순교의 길을 갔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의 눈물을 기억하며 다시는 나의 죄 때문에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지 않으시도록 우리가 진리 안에서 살아가며 우리가 흘려야 할 눈물을 아끼지 말고 흘림으로 우리의 주신 사명을 감당하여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여러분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가 땀 흘리는 직장에서, 나와 관계된 그 모든 곳에서 눈물과 피와 땀 아끼지 말고 흘리게 되어짐으로 여러분의 삶 구석구석에 아름다운 열매로 충만하게 되어지는 이런 은혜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주께서 하시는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니 감사하옵나이다. 연약한 이웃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가 흘리는 수고와 희생과 봉사의 이 아름다운 땀들이 이 모든 정성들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시고 위로와 희망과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흘리는 이 모든 것들이 결단코 헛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억하신 바가 되며 이 모든 눈물을 주님의 나라에서 닦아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칭찬해 주실 것을 바라보고 우리가 이 땅에서 부지런히 삶의 이런 아름다운 기회가 없어지기 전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